햄버거, 고기, 계란, 계란, 과자, 고기, 과자, 사이다,
시연아 재밌어? 재밌어?
과자,
과자는 어디 있어야 돼? 몸에 안 좋은 음식이죠. 시금치는 몸에 좋은 음식.
계란, 미역, 두부, 땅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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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부, 미역, 당근, 채소, 채소, 된장, 콜라, 콜라, 햄버거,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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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,
왜 잘 안 움직여?
햄버거, 고기, 사이다, 고기, 오이, 된장, 채소, 땅콩, 두부, 미역, 채소, 당근, 채소, 당근, 채소, 콜라, 햄버거, 과일, 오이, 오이, 고기, 고기, 사이다, 과자, 과자, 고기.
미역, 콩나물.
응.